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찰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흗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사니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친 아이다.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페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짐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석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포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오, 저희를 위한 자비의 샘이신 예수 성심에서 세차게 흘러나온 피와 물이시여, 저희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